테리킴 스테이크 하우스 들어가 보자고요. 김태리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스테이크 하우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, 와규 ribeye 맛있어 보여. ร้านไหนอร่อยครับ?
Chef Secret sauce.
Chef secret sauce. 오케이, 오케이. 아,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. 아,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. 잘 먹겠습니다. 일단 고기, 일단 스테이크. 와, 진짜 부드러워요, 여러분. 고기 미쳤네, 진짜. 전 깨요? 셰프님의 비밀은 무엇일까요? 음? 이게 무슨 맛이라고 그래야지? 짜지가 않네, 소스가. 와, 소스 되게 맛있네. 이거 어떻게 한 거지? 고기랑 너무 잘 어울려, 진짜. 훌륭합니다. 미트볼이 진짜 맛있네요, 미트볼. 탱글탱글. 레스토랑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좀 좋아서 데이트하러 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